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림투게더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MBTI 검사를 받아보기 위해 서면에 위치한 청년 두드림 센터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청년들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과 활동을 펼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다양한 스터디룸이 있는데요. 저희는 3번 룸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이곳에서 팀원들과 담당 선생님과 함께 앉고 난 후 설명을 들었습니다.
MBTI에 한번 해보신 분 계시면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알겠습니다.
MBTI 뭐라고 알고 계세요? 성격 유형. 성격 검사요, 맞아요. 이게 성격 검사가 보통은 자기가 원하는 상이 있잖아요. 근데 원하는 상이 아니고 내가 타고난 기질을 이제 보고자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검사를 하실 때도 편안하게, 그리고 내가 너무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물지 마시고 분석해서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하시되 내가 바라는 상이 아닌 내가 평소 때 어떤 게 사실 좀 더 편하더라 하는 쪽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시거든요. 이게
이거는 저희가 MBTI 연구소에서 직접 구매를 하는 검사지고 정식 검사지거든요. 이 검사를 하고 점수 내서 이제 여러 성향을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시고 나시면 내 성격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어느 진로가 조금 더 맞겠다는 큰 부분으로도 좀 파악도 되실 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림투게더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서면 두드림센터에서 MBTI 검사를 마쳐봤는데요. 저는 이 검사 결과 ESTP의 유형이 나왔습니다.
저는 INFJ가 나왔습니다.
저는 INFP가 나왔습니다.
제 유형 먼저 설명해드리자면 ESTP 사람들은 주로 관대하고 실제적인 접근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활동적으로 움직이기를 원하기 때문에 활기 있게 행동하는 것과 경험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INFJ 유형인 사람인 경우에는 촉 좋다라는 말을 많이 듣고 인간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예술, 문화, 상담 관련 분야에 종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 유형인 INFP의 경우에는 좀 이상주의자적이고 수행하기 위한 촉매 역할을 하고 사람들을 이해하고 돕는 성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아이디어가 필요한 이커머스 마케팅이나 사람에 대한 관심과 걱정이 좀 있고 이해도가 높은 인사팀을 가는
네, 이렇게 성격 유형 검사를 마치고 결과에 따른 직업 방향도 추천을 함께 받아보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직업 선호도 검사도 같이 받아보시면 진로를 결정하시는 데 있어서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 이것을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